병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거제 지역에서는 31일과 1일, 이틀간 가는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기 위한 특별한 행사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2015년의 한 해를 정리하는 아듀 2015 송년 불꽃축제와 해맞이 행사가 열리면서 많은 성황을 이뤘습니다. 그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5년 12월 31일 거제시 장승포동 장승포항. 거제 지역에서는 가는 2015년을 다른 곳과는 조금 다르게 특색 있는 해넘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거제에서는 아듀 2015년 송년 불꽃축제가 열리면서 화려한 불꽃쇼가 2015년 마지막 밤을 장식했습니다. 이번 불꽃축제는 총 3막으로 구성돼 거제시의 새로운 희망을 위하여를 시작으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정리했습니다. 불꽃축제 전 부대 행사로 열렸던 새해 소망 촛불 밝히기와 희망 손도장 퍼포먼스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는 장승포항을 찾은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봉사를 하러 온 건데 이렇게 볼거리도 많고 행사도 많아서 행사가 무료여서 정말 좋아요.
다음 날 오전 6시경 한 해가 가고 2016년 병신년 첫 해가 뜨는 것을 보기 위해 장승포 몽돌개에는 아침 일찍부터 수많은 인파가 모였습니다. 오전 7시 34분경 2016년 새해가 거제 시민들을 향해 밝은 빛을 비췄고 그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기 위해 저마다 카메라 셔터를 연신 눌러댑니다. 병신년 새해가 떠오르자 저마다 새해 소망을 종이에 적어 오색 풍선과 함께 하늘에 날려보내며 소원 성취를 기원했습니다.
가족이 모두 건강하고 새해는 우리 가족 모두 꿈꾸는 바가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풍선 날리시기 이전에 제가 간단하게
몽돌개를 찾은 김한표 국회의원과 권민호 시장은 2016년에는 조선불황이 빨리 해결됐으면 하는 염원을 새해에 기원했습니다.
빨리 불황에서
우리 시민 모두가 새해에는 경제가 좀 좋아져서 얼굴이 좀 피해지기를 바라고 또 우리 시민 모두가 또 안전하게 한 해를 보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풍선 받아서 실수로 이렇게 날리시는 분들 계신데 소중하게 잘 가지고 있으셔야죠, 그죠?
모두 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사진 찍으시는데 너무 위험하게 앞쪽으로 가시지는 마시고 안전을 생각하셔서 함께 붉은 이 해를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혜와 화합의 상징인 붉은 원숭이에 우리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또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시의 양대 조선이 빨리 회복돼서 지역 경제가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박현진 교수님과 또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곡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아주 그 첫 번째 곡이
시민들은 어떤 2016년 새해 소망을 빌었는지 들어봤습니다.
함께
올 한 해 우리 가족 건강과 우리 아이들 좀 더 열심히 자기 생활에 충실하는 거 그겁니다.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가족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죠? 같이 꼭 잘 가지고 계시다가 한꺼번에 날릴 수 있도록.
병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16년에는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원하시는 일 모두 이뤄지시길 기원합니다. 거제 장승포 몽돌개에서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